이게 구조화와 매뉴얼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걸 그대로 자영업에 접목을 시키면 충분히 매출을 올릴 수 있고 시스템적으로 돌아가는 그런 조직을 가질 수가 있어요. 사실 식당이라는 건 관광지를 빼고 나면 재방문이 일어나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는 비즈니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담으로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든 비즈니스에 속합니다. 가장 경쟁자도 많고요. 가장 진입장벽도 낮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독해지셔야 돼요. 우리가 어떠한 메뉴는 나갈 때 내 손이 부끄러운 메뉴가 있고요. 아, 이런 메뉴들은 손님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메뉴가 있다면 퀄리티를 높이셔야 됩니다. 1000명에게 마케팅을 해서 10명이 오게 하는 마케팅 방법이 있고요. 단 100명에게 마케팅해서 10명이 오는 마케팅 방법이 있습니다. 이 블로거가 어떤 식으로 글을 쓰면 우리 매장 place에 도움이 되는지, 어떤 식으로 글을 써야 손님들이 이 글을 보고 우리 매장까지 올 수 있게 하는지를 디테일하게 설명해 놓은 가이드를 제공을 합니다. 총 7개의 무료 강의를 장사는 건물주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강의라고 해서 짧게 5분, 10분, 15분 이렇게 제공드리지 않고요. 30분, 1시간짜리 무료 강의도 있습니다. 장사를 하려면 사실 맛도 있어야 되고 마케팅도 잘해야 되고 또 상권이나 입지도 좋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복합적인 형태로 이루어져서 장사가 잘 되는 건데요. 우리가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상권에 비슷한 입지에 있더라도 어떤 식당은 월 매출이 1억이 넘어가는데 월 매출이 5천만 원, 4천만 원, 3천만 원으로 2배 이상 차이 나는 곳들의 이유는 뭘까요? 제가 오늘 역대급 소식도 하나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런 차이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이런 차이가 나지 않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한 번만 딱 들어보시고 조금만 응용을 하셔서 활용을 해보시면 많진 않겠지만 아주 조금이라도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케팅 회사에 모든 걸 맡겨버리는 걸 가장 하지 말라고 말씀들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아무것도 모르고 마케팅 회사에 맡겨서 잘 되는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한 사장님들의 매출 극대화 스킬 3가지 꼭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제가 말씀드리는 역대급 소식, 이것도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제가 장담하는데 월에 최소 500만 원은 아낄 수 있는 콘텐츠의 내용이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한 15분, 한 20분 정도 저에게 투자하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월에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는 매출 극대화 스킬 첫 번째는 바로 매뉴얼 매니아입니다. 매뉴얼 매니아. 여러분, 매뉴얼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요. 사실 매뉴얼이라는 건 모든 일을 할 때 필요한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일을 할 때 매뉴얼을 만들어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의 직원들이나 아니면 어떤 구조적인 세팅을 할 때 이 매뉴얼을 모두 만듭니다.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단톡방들이 되게 많은데요. 협업을 하기 위해서 여러 명들과 같이 들어가 있는 단톡방들이에요. 아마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직원들과의 단톡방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크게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임원이라든지 뭐 매니저 아니면 슈퍼바이저들과의 어떤 단톡방이 있을 텐데, 그때 만약에 구조 세팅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 매뉴얼이 되어 있지 않으면 중구난방으로 일을 하게 되는 그런 악순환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무인양품에 관련된 책 기억하시죠? 마스이 타다미스는 수백억의 적자를 수백억의 흑자로 만든 인물인데요. 이게 구조화와 매뉴얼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영업에 접목을 시키면 충분히 매출을 올릴 수 있고 시스템적으로 돌아가는 그런 조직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을 보시면 매뉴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자, 잠깐 한번 영상 보고 가시죠.
네, 주문이요.
네. 네, 뭐 드릴까요?
처음 방문했는데 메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네. 갈비 드실 거예요?
아, 네, 갈비로 먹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뭐 요거 이걸로 많이 드세요. 이거 2인 세트로.
저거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그러면 어떤 거 시켜야 돼요?
아, 근데 저도 잘 몰라가지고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네, 손님! 필요한 거 있으세요?
네, 주문이요.
아, 주문 도와드릴까요?
네.
저희 매장에 혹시 방문하신 적 있으실까요?
아, 처음이에요.
처음 오셨어요?
네.
그럼 제가 설명 한번 간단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매운 등갈비찜이랑 황제고소밥 전문점이고요. 쪽에 두 분이실 때는 2인 세트로 가장 많이 드시거든요. 나물밥은 양이 많아서 두 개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맵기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사장님. 보통맛, 순한 맛이 인기가 가장 많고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보통맛, 매운 거 잘 못 드시면 순한 맛 추천드립니다.
제 여자친구가 지금 다이어트라 단 거를 지금 못 먹는데 단맛도 혹시 조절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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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단맛도 당연히 조절되니까 조금 덜 달게 해드릴까요?
아, 네, 덜 달게 해주세요, 그럼.
알겠습니다. 좀 덜 달게 맛있게 순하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매뉴얼이 있는 매장과 매뉴얼이 없는 매장. 그런데 딱 한 번의 이 장면으로 에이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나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게요. 우리는 하루에 수십 번, 일주일에 수백 번, 한 달에 수천 번씩 이런 행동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만약에 매뉴얼이 없는 매장이라면 이런 안 좋은 사례들이 계속 쌓여가는 거겠죠. 그러면 손님들이 안 좋은 경험을 하게 되고 그 경험으로 인해서 재방문을 하지 않게 되고 바이럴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매뉴얼이 있다면 새로 들어오는 직원이라든지 아니면 어떠한 바쁜 상황에서도 이 매뉴얼을 지키기 위한 직원들 그리고 사장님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경험들을 하는 손님들이 쌓여가게 되는 겁니다. 그걸로 인해서 재방문이 이루어지고 재방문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계속 그물망처럼 손님들이 늘어나는 그런 현상을 지켜볼 수가 있어요.
방금 보신 이 영상은 노원구 상계동의 이제 감동식당의 서윤호 대표님의 영상인데요. 이제 서윤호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도 이런 형태의 매뉴얼이 필요하다고 항상 강조를 합니다. 사실 서윤호 대표님은 식당을 처음 하고 첫 달 매출이 1,500만 원 정도가 나오셨어요. 지금은 1억이 넘습니다. 사실 이 매뉴얼이 거의 수백 가지가 쌓여가면서 이 매출이 오른 건데요. 실제로 그래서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강의도 하셨고 굉장히 인기 강의로 등극이 되셨죠. 많은 사장님들께서 오토 매장의 꿈을 가지고 노력들을 하시는데요. 사실상 이 매뉴얼 없이는 오토 매장은 거의 불가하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사장님이 매장에 상주하면서 스스로 매뉴얼이 되어서 직원들한테 지시하거나 무언의 압박을 주거나 아니면 명령을 하면서 매장이 계속 꾸려가는 건데, 사장님도 안 계신데 매뉴얼도 없다라면 매장이 돌아갈 리가 만무하겠죠. 아마 여러 가지 실수들이 여기저기에서 튀어나오고 체계화되지 않은 매장으로 인해서 응대도 나빠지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재방문을 하지 않게 되면서 식당의 매출은 조금씩 줄어드는 거예요. 사실 식당이라는 건 관광지를 빼고 나면 재방문이 일어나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는 비즈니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담으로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든 비즈니스에 속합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비즈니스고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진입한 사업이기 때문에 매뉴얼을 안 만든다, 매뉴얼은 우리 매장에서 필요 없다, 이렇게 고집을 피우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매뉴얼이 있는 매장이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의 상위 10% 정도에 든다고 저는 보는데요. 그만큼 진입장벽이 꽤 있습니다. 감동식당의 서윤호 대표님은 강의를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매뉴얼이 없는 매장은 리스크가 계속해서 쌓여가는 매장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인즉 재방문이 일어날 수도 있었던 매장인데도 불구하고 매뉴얼이 없어서 아주 작은 실수들이 쌓여서 재방문이 절대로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식당으로 쇠퇴하게 된다는 거죠. 내 매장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그 매뉴얼을 꼭 한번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이 매뉴얼을 직접 만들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두 번째 내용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내 매장에 맞게끔 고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월 수백만 원을 아끼는 매출이 두 배로 뛰는 장사 스킬 두 번째는요, 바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역대급 소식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역대급 소식은요, 제 구독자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한 2년 전쯤에 장사는 건물주다라는 회사를 창업을 했습니다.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제공하는 플랫폼, 그리고 자영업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건물 매입과 어떤 리모델링, 신축 이런 서비스들을 하는 회사인데요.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이번에 홈페이지 리뉴얼을 했습니다. 아마 처음에 홈페이지에 들어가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말 초란 그 자체의 홈페이지였거든요. 하지만 지금 보시면 굉장히 세련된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이게 시즌2의 홈페이지고요. 오늘부터 rebranding된 홈페이지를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 보시면 리뉴얼된 장사는 건물주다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대대적으로 리뉴얼을 거치면서 그간 쌓아왔던 자영업자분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강의들을 전체적으로 20%를 할인하는 그런 대규모 프로모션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온 역대급 소식인데요. 모든 강의가 20% 할인이 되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는 이런 할인이 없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그간에 내가 꼭 좀 듣고 싶었던 강의가 있었는데 고민이 되었다 하시면 이 기간을 놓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저희가 이걸 길게 하면 좋은데 길게 하기에는 여러 사정상 불가한 부분이 있어서 6월 23일부터 27일까지 단 5일간, 그러니까 오늘부터 단 5일간 전 강의를 20% 할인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서윤호 대표님 강의도 이때 수강을 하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수백 가지의 체크리스트 항목을 다 다운로드 받으셔서 매장에 접목시킬 수가 있으니까 꼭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장사는 건물주다에서는 여러 가지 강의 카테고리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뭐 건물주가 된다든지 아니면 매출을 올린다든지 또 rebranding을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마인드 스킬이 필요하신 분들, 또 마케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강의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서 본인에 맞는 강의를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는 스킬, 아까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역대급 프로모션 소식은 번외로 두고요. 두 번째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스킬은 악착 같은 끈질긴 본질 추구입니다. 장원갑 칼국수의 박종우 대표님도 제가 자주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박종우 대표님도 지금은 월 매출이 1억이 넘게 나오는 매장을 두 개나 운영을 하고 계시지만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rebranding을 거치면서 새로운 브랜드를 만드시면서 매출을 이렇게 일으켰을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박종호 대표님이 운영하는 장원갑 칼국수는 본질에 충실한 브랜드입니다. 본질에 충실한. 밀가루 반죽을 매일 치대고요. 하나하나 홍두깨로 다 밀고 1000번 이상을 치대면서 숙성하고 그러면서 최상의 면을 만들어내셨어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장원갑 칼국수는 지금 연매출 1억이 넘어가는 칼국수 매장 중에서도 거의 top tier인 매장이 되었는데요. 칼국수뿐만이 아니라 칼국수와 콜라보해서 만든 메뉴들, 예를 들면 차돌박이 미나리 사브 칼국수, 이런 메뉴들은 전국에도 없는 메뉴에 속합니다. 그만큼 차별화를 둔 본질에 강한 메뉴를 개발을 하셨다라는 거죠. 사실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든 비즈니스입니다. 가장 경쟁자도 많고요. 가장 진입장벽도 낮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독해지셔야 돼요. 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냥 전향으로 하다가는 큰일 나는 비즈니스가 바로 F&B, 식당업입니다. 물론 특별한 메뉴를 만들고 특이한 메뉴, 그리고 유니크한 메뉴를 만들면 사람들의 이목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잠깐 잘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박종호 대표님은 늘 얘기를 하는데요. 본질에 충실하라, 본질에 충실하라. 결국은 본질이다 라는 걸 늘 강조를 합니다. 실제로 장원갑 칼국수에 가보면 모든 메뉴의 퀄리티가 일정한데요. 박종호 대표님의 노력이 그만큼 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어떠한 메뉴는 나갈 때 내 손이 부끄러운 메뉴가 있고요. 아, 이런 메뉴들은 손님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메뉴가 있다면 퀄리티를 높이셔야 됩니다. 우리 동네에 나와 동종업계의 경쟁 매장이 있다면 퀄리티를 높이셔야 됩니다. 본질을 높이셔야 돼요. 본질을 추구하지 않으면 반짝하고 끝나버리는 브랜드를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스킬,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는 매출 향상 스킬은 네이버가 좋아하는 마케팅을 하라입니다. 우리는 마케팅을 한다고 해서 1000명에게 마케팅을 해서 10명이 오게 하는 마케팅 방법이 있고요. 단 100명에게 마케팅해서 10명이 오는 마케팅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하는 마케팅은 전자의 마케팅입니다. 1000명에게 노출을 하려면 그만큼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오는 사람은 10명밖에 없죠. 100명에게 마케팅을 한다면 그만큼 비용은 1000명보다 적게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명이 온다면 우리는 어떤 마케팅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스시도쿠의 손영래 대표님은 100명에게 노출해서 10명이 오는 마케팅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네이버가 좋아하는 마케팅을 정말 정말 잘하는 자영업계의 현업에 있는 대표님들 중에서는 거의 원탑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마케팅을 치열하게 하고 있는 대표님입니다. 손영래 대표님이 하는 마케팅을 보면 확실히 후자의 마케팅, 즉 100명에게 노출하고 전환율을 올리는 마케팅을 잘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블로그 체험단들을 많이 하시겠지만 이 블로그 체험단이 그냥에서는 아무 쓸모없는 블로그 체험단 마케팅을 하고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어느 정도 마케팅 레벨이 올라오신 분들은 제가 하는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아실 겁니다. 즉 아무 블로거가 아무리 글을 많이 써줘도 전혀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블로거들이 글을 쓰게 하는 이유는 총 세 가지의 이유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실제로 이 블로그의 글을 보고 손님들이 우리 매장으로 방문을 하는 거예요. 즉 전환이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블로그와 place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블로그에서 지도를 언급하면 거기에 우리 매장 place가 삽입이 되잖아요. 즉 블로그의 지수가 높으면 우리 place에 동시에 점수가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이 점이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실제로 예비 고객, 즉 아직은 우리 매장에 방문하지 않았지만 방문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손님들이 이 블로거의 글을 보고 우리 매장의 컨디션을 체크한다라는 겁니다. 인테리어는 어떤지, 주차장은 잘 되어 있는지, 음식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실제로 방문을 했던 사람들이 어떤 리뷰를 남기는지를 블로거를 통해서 간접 체험을 해본다라는 거죠. 즉 블로거가 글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히 알고 블로거를 부른다면 당연히 우리는 흔히 이야기하는 기자단이라든지 아무런 쓸모없는 그런 블로거들이 우리 매장에 와서 밥을 먹고 글을 쓰는 건 우리의 비용, 우리의 시간, 우리의 에너지를 그냥 낭비하는 꼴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손영래 대표님 같은 경우는 블로그 체험단 플랫폼을 선별해서 이용하고 직접 블로거들에게 초대 메시지를 보내서 가이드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가이드 안에는 어떻게 하면 상위 노출이 될 수 있는지, 이 블로거가 어떤 식으로 글을 쓰면 우리 매장 place에 도움이 되는지, 어떤 식으로 글을 써야 손님들이 이 글을 보고 우리 매장까지 올 수 있게 하는지를 디테일하게 설명해 놓은 가이드를 제공을 합니다. 즉 이 블로거를 부를 때 내가 설령 3만원, 4만원, 5만원, 심지어는 포스팅비를 5만원 이상 주더라도 이 5만원 이상의 가치를 하게끔 블로거를 이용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내용들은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강의를 하실 때 거의 몇 시간에 걸쳐서 다 풀어 놓으셨는데, 이번에 5일간 저희가 20% 할인을 하니까 꼭 한번 강의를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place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영래 대표님의 place는 불법 트래픽 없이 거의 메가 키워드라고 하죠. 월간 조회수가 10,000회 이상, 2만 회 이상, 3만 회 이상인 키워드에도 상위 노출이 현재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상위 노출이 잘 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네이버 플레이스의 구멍을 막는 작업들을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특히나 네이버 봇, 즉 메타 태그를 긁어가는 네이버 봇이 좋아하는 것들을 place에 모두 다 심어놨기 때문에 이 스시도쿠의 매장, 이 스시도쿠가 운영하고 있는 place를 네이버 봇이 안 좋아할 수가 없게 만들어 버린 겁니다. 즉 네이버 봇이 좋아하는 이상형의 매장들이 있는데 그 이상형에 속하는 200가지 이상의 항목들을 본인의 place에 모두 다 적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내가 이런 구멍들 다 막지 않고 그냥 place를 내 나름대로 어디에서 주워들은 지식으로 세팅을 하셨다면 이상형에 맞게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네이버 봇이 머리가 짧고 피부가 좋고 건장한 체격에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있고 어디에 살고 있으며 어떠한 말투, 어떠한 목소리, 어떠한 패션을 좋아하는지를 알게 되면 그것대로만 세팅을 하면 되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네이버 봇이 어떠한 이상형을 좋아하는지를 모른 채 세팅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불거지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리자면, 우리가 메뉴 이름을 네이버 플레이스에 하나 적더라도 네이버 봇이 좋아하는 메뉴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그 메뉴 이름으로 지었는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메뉴 이름으로 지었는지에 따라서 네이버 봇이 우리 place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손영래 대표님의 강의를 보면 거의 12시간에 걸쳐서 강의를 해주신 부분에서 이 마케팅에 대한 부분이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거든요. 이 마케팅 강의에 포함되어 있는 자료들만 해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자료들을 활용하셔서 지금껏 해오고 있던 잘못된 마케팅은 다 버리시고 제대로 된 마케팅을 지금부터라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저희가 5일 동안 모든 강의에 대해서 20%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앞으로는 없을 할인 혜택이니까 꼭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서윤호 대표님, 박종호 대표님, 그리고 손영래 대표님, 이 세 분은 처음부터 장사를 잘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절대 아닙니다. 서윤호 대표님은 첫 달 매출이 1,500만 원이었습니다. 박종호 대표님은 마이너스까지 진 적이 있었고요. 손영래 대표님 역시 거의 무너질 뻔한 매장을 일으켜 세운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지금 강의를 하고 있고 매출을 많이 내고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신임을 받고 사랑을 받고 있다 보니까 그분들의 권위에 짓눌려서 처음부터 잘했을 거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 유튜브를 할 때 구독자 0명으로 시작을 했고요. 저도 장사할 때 한 달에 소득이 50만 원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힘든 만큼 이미 앞서 나가고 있는 분들 역시도 모두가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성장할 수 있었느냐? 바로 교육과 실행을 반복하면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교육과 실행을 반복하시면 충분히 성장하실 수 있고 지금의 늪을 벗어날 수 있다는 걸 꼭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역대급 소식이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5일간 역대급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무료 강의도 준비를 했습니다. 총 7개의 무료 강의를 장사는 건물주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강의라고 해서 짧게 5분, 10분, 15분 이렇게 제공드리지 않고요. 30분, 1시간짜리 무료 강의도 있습니다. 이 강의들을 보시고 본인 매장에 꼭 활용하셔서 매출을 많이 올리셔서 그때 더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 그때 다시 들어오셔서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지금 프로모션 하고 있는 기간 단 5일간만 진행을 하지만 지금 절대 결제 안 하셔도 돼요. 무료 강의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실행할 수 있을 때, 그리고 정말 나는 이 비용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강의만 보시고 꼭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을 응원 드릴 거고요. 역시 끝까지 콘텐츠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의 늪에서 벗어나서 앞서 말씀드린 세 분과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매출을 많이 내서 끝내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는 건물을 살 수 있도록, 와 저희 장사는 건물주다 전 직원분들은 여러분들을 끝까지 응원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많이 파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권프로였습니다. 고맙습니다.